근데 진짜 가족보다 더 가족 같은 이모랑 조카도 있다?
이 두 분이 오늘 엄청난 무대를 꾸민다고 하는데.
우애 좋은 국악 자매 다현 도연 자매랑 예쁜 꽃길 걷고 오셨죠. 오월은 이렇게 가족끼리 꽃길만 걷는 달입니다. 오늘이 그중에 첫날 어린이날인데요. 우리 어린이 여러분 용돈도 받고 선물도 많이 받으셨죠. 덕분에 우리 부모님 지갑은 아주 저처럼 홀쭉해졌어요. 그런데 이걸 우쨌을까요? 어버이날에, 스승의 날에, 성년의 날에, 부부의 날에 돈 쓰실 일이 줄줄이 기다리고 있는데요. 마음을 표현하는 건 좋지만 주머니 사정 때문에 마음이 쪼까 거시기 하시다고요. 지금부터 그 마음을 꽉 채워드릴게요. 더트롯쇼가 준비한 특별한 가족 이야기들과 함께 행복 두둑해지는 월요일 밤 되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먼저 영광의 주인공들부터 만나볼까요? 오월 첫째 주 일 위 후보를 확인합니다. 네, 오월 첫째 주 일 위 후보곡은 김용빈의 금수저, 박지현의 우리는 된다니까, 홍지윤의 가리랑이었습니다. 지난주에 박지현 씨가 다시 일 위를 차지하면서 네 번째 명예전당 입성에 시동을 걸었고요. 첫 일 위에 도전하는 김용빈, 홍지윤 씨의 기세도 만만치 않습니다. 이 중에 한 곡을 정하셨다면 지금 바로 투표해 주세요. 실시간 투표 점수에 사전에 집계된 음원 점수와 소셜미디어 점수, 방송 점수와 사전투표 점수를 합산해서 오늘의 일 위가 결정되니까요. 많은 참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가정의 달 특집을 시작해 볼까요? 더트롯쇼에서는 여러분들께 가정의 달 오월에 가장 듣고 싶은 노래를 여쭤봤는데요. 어떤 곡들일지 먼저 화면으로 확인하시죠. 역시나 부모 형제가 생각나는 노래들이 많았는데요. 사랑하는 가족을 떠올리면서 이 노래들을 만나볼까요? 오월에 듣고 싶은 노래 팔 위 곡 청춘을 돌려다오를 장성호 씨의 목소리로 만나보시고요. 이어서 가장 듣고 싶어 하신 홍시는 박성온 군과 함께 하시고요. 마지막으로 감성 천재 전기호 군의 무대도 이어집니다. 함께 하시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행복하다는 마지막 글귀가 마음을 울리네요. 세상에 이런 이력서를 쓸 수 있는 사람은 오직 엄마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가수라는 꿈을 포기하고 두 자매를 입히고 먹이기 위해서 홀로 애쓰셨던 엄마. 그 엄마의 보물 일 호 딸은 이제 가수가 돼서 엄마의 꿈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엄마는 그런 딸을 바라보는 게 마냥 행복합니다. 몸이 좀 아파도 괜찮고 이제 노래를 부를 수 없어도 괜찮습니다. 꽃같이 예쁜 울 엄마라고, 세상에서 제일 노래 잘하는 울 엄마라고 노래해주는 딸이 있으니까요. 가수였던 어머니와 어느덧 가수가 된 윤태화 씨의 무대와 함께 하시죠. 우리에게 엄마란 두 글자는 항상 눈물 버튼인 것 같아요. 끼니 걱정을 하던 시절에도 엄마는 자식들 밥은 고봉밥으로 푸셨고, 당신은 해진 옷을 입어도 자식들은 양장점에서 옷을 해 입히셨죠. 이런 엄마를 떠올리면 마음이 먹먹해지시죠? 엄마들이 제일 많이 하시던 말씀이 있죠. 너도 꼭 너 같은 딸 낳아봐라. 괜히 이런 말씀을 하셨겠습니까? 이제부터라도 엄마 전화 오면 이 날숨 말고 들숨으로 받아보세요. 이렇게 아 왜? 이런 날숨 말고 아 왜? 아 그러셨어요? 이렇게 들숨으로 받는 겁니다. 우리 한번 해볼까요? 아 왜? 시작! 아 그러셨어요. 시작! 잘하셨습니다. 자, 엄마 이야기에 이어서 이번에는 부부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태진아 씨의 동반자, 한혜진 씨의 좋은 날과 함께 하시죠. 네, 진짜 부부 성민 씨와 김사은 씨는 두 분의 연애부터 결혼, 새 가족이 되기까지의 풀스토리를 들려줘서 우리를 뭉클하게 했고요. 동생이 만든 노래를 함께 부르는 강혜연, 강동훈 남매도 참 훈훈했습니다. 근데 또 무대에서 내려오면서 네가 잘했네, 내가 잘했네 티격태격 하는 거 보니까 찐 남매, 찐 부부 맞더라고요. 원래 가족 간에는 저런 게 맞죠? 자, 이렇게 재미난 가족 이야기가 있는가 하면 뜨거운 일 위 경쟁도 펼쳐지고 있습니다. 김용빈, 박지연, 홍지훈 세 분의 치열한 경쟁은 아홉 시 정각에 마감되니까요. 늦지 않게 투표해 주시길 바라고요. 이제 또 한 번 감동의 폭풍이 몰려옵니다. 이국 땅으로 돈 벌러 간 아들을 그리워하는 모정을 담은 노래죠. 이미자 씨의 모정과 돌아가신 아버지를 향한 그리움을 노래한 장민호 씨의 내 이름 아시죠를 빈예서양 유지우 군의 무대로 만나보겠습니다. 함께 하시죠.
중위권에서 가장 눈에 띄는 분들은 바로 이분들이죠. 오유진, 황영웅, 정동원, 진해성 씨가 차트에 재진입했고요. 빈예서 이명화 씨도 인기 롱런 중인 중위권 차트를 만나보셨습니다. 자, 이 중에 한 곡을 만나볼까요? 십사 위를 차지한 마이진 씨가 오늘은 비움의 미학을 깨닫게 하는 행복 찬가를 들려주신다고 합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시고요. 그 전에 이분 오늘 더트롯쇼 첫 출연이십니다. 트롯도 잘하는 전통 소리꾼 김준수 씨부터 만나보시죠. 부탁은 그것뿐이다.
주 한 잔
넘치지도 그렇다고 부족하지도 않은 위로가 필요할 때 여러분 곁에 이 노래가 있습니다. 김희재의 바랑은 오위입니다. 오월 첫째 주 십 위에서 사 위였습니다. 이번 주 상위권 차트는 상당히 흥미롭습니다. 강혜연 씨가 새 노래를 발표하자마자 사 위로 첫 진입했고요. 손태진, 영탁, 김희재가 상승세를 보이는가 하면 다른 곡들도 엎치락 뒤치락 자리바꿈하면서 예상치 못한 결과를 보여줬는데요. 예측 불허 상위권 차트가 다음엔 또 어떻게 바뀔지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매혹적인 라틴 트롯 속으로 빠져볼까요? 밀크보이에서 사랑의 승부사로 변신한 최수호 씨의 무대 만나보시고요. 그리고 오월 첫째 주 일 위 후보 홍지은 씨의 무대도 함께 하시죠.
그러고 보니까 두 분이 공통점이 참 많네요. 둘 다 국악을 전공했고 오디션 출신이고 두 분 다 훈남 훈녀시고 공통점이 많은 최수호 씨, 홍지윤 씨인데요. 두 분의 라틴 트롯과 국악 트롯이 올 여름을 아주 뜨겁게 달굴 것 같죠? 이 열기를 몰아서 더트롯쇼 차트도 뜨겁게 달궈주시길 바랍니다. 가정의 달 특집으로 함께하는 생방송 더트롯쇼, 이번에는 진짜 가족보다 더 가족 같은 패밀리를 만나볼게요. 함께라서 더 아름다운 이분들의 찐 케미와 함께 하시죠. 우리가 남이가. 나는 남자다. 여러분, 오늘 행복하셨어요? 즐거우셨어요? 눈물도 조금 나셨죠? 저도 이모랑 무대를 많이 하긴 했지만 제 노래를 함께 부른 거는 처음이었는데요. 오늘 더트롯쇼에서 이모와 함께 이렇게 무대를 꾸미니까 또 감회가 굉장히 새로운 것 같고 기분이 너무 좋았습니다. 여러분이 보시기에는 어떠셨습니까? 좋으셨어요? 소리 한번 질러보세요! 감사합니다. 열두 달 중에 오월 한 달은 이렇게 소중한 사람들과 행복한 순간을 더 많이 만들어 보시고요. 이제 일 위 결과를 발표할 시간입니다. 김용빈의 금수저, 박지현의 우리는 된다니까, 홍지윤의 가리랑. 이 중에 오늘의 일 위 곡이 있는데요. 모두가 궁금한 최종 결과를 지금 바로 확인합니다. 박지현 씨의 우리는 된다니까가 오월 첫째 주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가정의 달 특집으로 함께한 더트롯쇼 이제 마칠 시간입니다. 여러분, 인생에 있어서 가장 아끼지 말아야 할 게 뭘까요?
사랑입니다. 소중한 사람끼리 아낌없이 사랑하는 오월이 되시고요. 다음 주 월요일 밤 여덟 시에는 더트롯쇼 in Japan이 방송됩니다. 한일수교 육십 주년 특집으로 함께한 화합의 축제에도 많은 관심을 부탁드리고요. 남은 월요일 밤도 하루 남은 연휴도 행복하고 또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더트롯쇼 엠씨 김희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는 된다니까. 내가 뭐랬어? 우리 누가 못한다 했어? 누가 안 된다 했어? 내가 뭐랬어? 우린 된다니까. 처음 우리가 만난 날.